가사 좀 변경하겠습니다. 가사 변경이야. 악플 씨발년들에게 가사 변경. 법 개정 좀 하자 씨발. 아, 악플 때문에 대한민국 선진국이 못 올라가. 악플 그 씨발 새끼 백 퍼센트 일반 앞잡이 후손이야. 찐따 새끼들. 너와 나 연결고리 악플 씨발들 잘 들어. 악플 너네들은 씨발 훗날 내가 법 개정 할 거야. 씨발년들 악플 잘 들어. 훗날에 남산 다시 세우고 삼천교육대 같은 그 시절 세우고 그런 새끼들 집어넣잖아요. 대한민국 선진국 올라갑니다. 악플 씨발년들 잘 들어 개새끼들아. 악플 씨발년들아 잘 들어. 너와 나 연결고리 우리 아내 아내 소리. 너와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아내 아내 소리. 세매일 밤마다 씨발년들 떠들어지 족같은 찐따 같은 개새끼들. 악플한테 쓸데없는 거 어디 이렇게 족같은 새끼 키보드 어디 하면 뭔가 대충 잘해 씨발 족같은 개새끼들. 아! 키보드 어려 씨발년들 잘 들어. 난 힙합 만수르. 악플 씨발년들 잘 들어. 내 차에 원래 타자마다 너네 항상 진상 찌빠 쭈까 쭈까 치발 씨발 그것도 몇 번 해야 내 주대에서 잡아 씨발 내 뭔지 개족같은 내 동자 새끼 악플 씨발 새끼들은 악플은 조져야 돼 씨발년들아 개새끼들아. 악플 젖같은 새끼들 씨발 새끼들. 집구석에서 평생 연애도 못하고 딸딸이 맞히는 씨발 새끼들. 하! 악플 씨발 족같은 새끼 나와 연결고리 이거 우리 아내 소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거 우리 아내 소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거 우리 아내 소리. 너와의 연결고리 이거 우리 아내 악플 씨발년들. 너의 나 연결고리 우리 아내 소리 씨발 키보드 어리야 대신자 족같은 개새끼들 집에 딸딸이 맞춘 족같은 개새끼들. 아! 악플 씨발들 조자들 족같은 새끼 아니 법을 안 되면 총살 시켜야 돼 씨발년들. 아! 족같은 새끼들 법이 안 되면 총으로 다 죽여야 돼 씨발 족같은 새끼. 아! 법이 안 되면 총으로 죽이라고 씨발년들. 악플을 젖같은 그런 법을 개정해야지. 대한민국 선진국 올라가지 씨발. 내 말 십 퍼센트도 안 되면 힙합. 그래 나 오늘 무식 따위는 이렇게 개큐야 진상도 막에 못하지 아이돌이 돼 진짜. 욕하고 난리 나냐 악플 씨발 족같은 개새끼들. 딴 가슴도 없은 날 위한 걱정 씨발 싹 다 갖다 버렸고 또 이게 여처먹은 씨발년들아. 추생연도와 족같은 기레스가 좋아 불타서 타격해서 니 이름 씨발 똑같다 너다 뒤집어 뽀로나내 신랑 내 사조치다 그 빌어먹는 노래도 비명 미래가 없는 현실을 한다 씨발 똑같다 내 맘 돈 던져야 돈 뭔데 내 모습은 노려봐 씨발 똑같다 안 못 느껴 씨발 똑같다 앞으로 개똑같다 계속 걸어보니까 어디야 개똑같다 개 너도 다 내대는 업무 차는 뭐 물에다 똑같다 아무래도 뭐 나와서 씨발 똑같다 좀 좀 내 모델 똑같다 앞으로 앞으로 똑같다 크게 어디야 똑같다 중국사 찍었다 똑같다 씨발 똑같다 개새끼 똑같다 돈따 필요 없어. 어차피 나온 거는 실력 보여주면 됐어. 책상 위에 벌려 씨발 악플 족같은 새끼 대가리 벌릴 때 병을 찍어주고 이거 송개를 빡!
어떻게 돈 벌어서 엄마 만날 수 있어? 지금 돈 때문에 힘들었던 우리 가정 소리에도 내가 이 악플 집안을 죽여야 돼. 악플 때 대한민국에서 혜택 주면 안 돼. 똑같아. 다 죽여야 돼. 악플 세계 대한민국에서 혜택 주면 안 되지. 조져야 돼. 떳떳하게 상관없으면 그냥 악플 시간을 조져야 돼. 악플 시간도 조져야 돼. 씨발 똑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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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똑같아 똑같아 집에 따따 치지 그냥 연애 못할 때 따따 치지 그것이 똑같아 아니 다리 남도 안 소리. 악플 새끼 조져야 돼. 똑같아 개새끼 조져야 돼. 씨발 똑같아 개 똑같아 개 씨발 악플 개 개 똑같아 개 똑같아 안 또 안 돼. 따따 치지 똑같아 씨발 통과 찍혀야 돼. 동생 빡 이거 송개 빡 K K K K 사십칠 개새끼 빵.